昔、一度だけな。
まさかあなた方を裏切るたね。
今回の件は実に残念に思っている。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더 스론 오브 파워 새턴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이번 제일복권은 온라인과 공식 시합 한정으로 발매가 됐는데요. 처음으로 발매되는 오로성 피규어인 만큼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매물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시세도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됐더라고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새턴성은 이번 제일복권에서 그나마 시세가 저렴하게 형성돼 있는 피규어예요. 한 판에 피규어가 두 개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에그헤드 에피소드에서 가장 분량이 많았던 오로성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수집할 수 있다는 점은 그나마 다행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렵게 구한 만큼 피규어의 실물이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구성품은 새턴성의 본체와 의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복권에서 나오는 피규어다 보니까 이런 소품에 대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았었는데요. 근데 실제로 보니까 이 의자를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어줬네요. 등받이부터 팔걸이까지 의자 전체적으로 이런 메탈릭 골드 도색이 들어있는데요. 이런 도색 자체가 가격 대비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이런 골드 도색 덕분에 뭔가 왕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오로성의 위엄이 한층 더 부각됐다고 생각되네요. 디자인적인 이런 디테일도 뚜렷하게 조형을 잘 해줬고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나무 결 같은 표면의 질감까지 다 표현해놨더라고요. 뒤쪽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디테일을 정말 잘 살려줬어요. 아래쪽으로 보이는 이런 스터드 장식도 볼록볼록하게 다 조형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런 게 또 잘 보이는 앞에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앞뿐만 아니라 이런 좌우 그리고 뒷부분까지 빼곡하게 다 조형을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래로 보이는 이런 커튼 같은 장식도 디테일을 잘 살려서 표현을 정말 잘해줬어요. 제일복권 오로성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조형은 이와쿠라 조형사가 담당했어요. 근데 신기한 게 피규어 전체가 아니라 얼굴만 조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얼굴에 신경을 쓴 피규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중심으로 리뷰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정확한 높이는 가장 높은 머리 끝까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제일복권 키자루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새턴성을 키자루와 함께 전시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크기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나온 새턴성이 마스터라이즈 익스피스가 아닌 만큼 키자루보다 확연히 작네요. 그렇기 때문에 큼직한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번 제일복권 오로성이 조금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일복권 사사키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피규어가 사이즈가 거의 똑같아요. 둘 다 제일복권에서 좌상 세트로 나왔던 피규어인 만큼 사이즈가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제일복권 토비로포를 소장하고 계시거나 실물로 보셨던 분들은 이번 오로성도 이 정도 사이즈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새턴성의 얼굴은 철학가 마르크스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덥수룩한 턱수염과 풍성한 이런 머리카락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빛부터 완전히 악역 같죠. 살짝 개슴츠레하게 뜬 듯한 이런 눈매를 원작과 똑같이 잘 재현해줬네요. 그리고 주름 조형이 굉장히 돋보이는 것 같아요. 미간만 하더라도 주름이 굉장히 자글자글하게 잡혀 있고요. 그리고 이마에 깊게 패인 주름도 실제 사람 피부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을 잘 해놨어요. 그리고 눈꼬리 끝에도 이런 눈주름을 굉장히 깊게 조형을 해놨는데요. 이런 디테일에서는 확실히 이와쿠라 조형사의 섬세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새턴성의 새 부리 같은 이런 코 모양도 똑같이 재현을 해준 덕분에 헤드의 싱크로율이 한층 더 높아졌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얼굴을 가로지르는 이 흉터도 작지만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새턴성은 또 이 수염이 포인트겠죠. 수염이 너무 덥수룩해서 입이 보이지 않을 정도인데요. 그럼 콧수염과 턱수염의 경계 이쯤에 뭐 입이 있다고 추측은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피규어의 크기가 이렇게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염의 결을 굉장히 꼼꼼하게 조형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뭔가 레게 스타일 같은 새턴성 특유의 헤어스타일도 재현을 잘해줬어요. 보시는 것처럼 머리카락 가닥가닥 선명도 높게 조형을 잘해줬고요. 피규어로 보니까 뭔가 말미잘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머리카락의 볼륨감을 좀 더 풍성하게 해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수염 아래로 보이는 이런 목 부분의 조형도 인상적이에요. 이 목 부분이 뭘 표현하기에는 굉장히 좁은 면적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얇고 늘어진 듯한 그런 노인의 피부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수트를 입고 있기 때문에 상의에 뭐 별다른 디테일은 없어요. 정말 작은 단추 하나가 채워져 있고요. 주위로 은은한 주름을 넣어주는 덕분에 팽팽해진 원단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네요. 새턴성은 또 치토스 같은 이런 지팡이를 짚고 있죠. 소품이 하나라도 더 있기 때문에 다른 오로성들보다 덜 허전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근데 이 지팡이가 그렇게 큰 크기가 아닌데 두 개의 파츠로 나눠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음새가 살짝 거슬리고요. 그래도 원작에서 볼 수 있었던 이런 구불구불한 질감은 잘 살려서 표현을 잘 해줬어요. 하의도 별다른 디테일은 없어요. 앉았을 때 생기는 이런 바지의 주름을 실제 의류처럼 꼼꼼하게 잘 조형해줬고요. 그리고 엉덩이 같은 경우는 앉았을 때 흔들리지 않도록 평평하게 조형을 해줬더라고요. 구두는 신발끈도 보이지 않는 심플한 스타일이에요. 대신에 광택을 굉장히 강하게 넣어줬는데요. 덕분에 무광의 바지와 확실하게 대비를 이루고 있네요. 지금까지 제일복권 새턴성을 살펴봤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아쉽지 않을까 생각했던 피규어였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마스터라이즈 익스피스가 아닌 제품치고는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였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의자의 퀄리티도 칭찬해주고 싶어요. 도색이 가격 대비 고급스럽게 나왔을 뿐만 아니라 사이즈도 본체와 딱 맞는 덕분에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본체에서는 당연히 헤드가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싱크로율 높은 이목구비와 섬세한 주름 조형 덕분에 완성도가 한층 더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